자, 이거는 이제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여러분들이 좀 잘 못하는 문제거든요. 어렵진 않은데, 실제로 그림을 먼저, 그림을 그려주세요. 자, 어떻게 그림을 그려주시냐면, 왜 저러지? 뭐가 문제지? 그렇지. 자, 그림을 먼저 그려주시는데, f'x를 통해서 4x 세제곱 마이너스 32x, 자, 4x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4, 8에 30이니까 이렇게 될 거거든요. 그러면 x 플러스 2루트 2, 자, x 마이너스 2루트 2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찾아야 될 것은 prime이잖아요. prime이 0보다 작은 구간을 찾아라 했으니까 요 함수를 그려주세요. f'x를. 그러면 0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루트 2고, 그 다음에 2루트 2를 지나는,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4인 3차 함수를 그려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그려주면 되고, 이게 f'x예요. 자, 그런데 이제 뭐라고 돼 있냐면 k부터 k 플러스 1까지 f'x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근데 그 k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모든 정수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얘가 대략 얼마 정도 되는 값이에요? 얘가? 마이너스? 얘 대충 얼마야? 2점 얼마야? 3점 얼마야? 이거 안으로 집어넣으면 루트 8이니까 2점 얼마죠? 마이너스 2점 얼마거든요. 얘는 2점 얼마고요. 그럼 k가 만약에 마이너스 3이다. 그럼 마이너스 3부터 마이너스 2까지 항상 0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아래쪽에 있냐 물어본 거잖아요. 돼요? 안 되죠? 네. 자, 그렇게 이제 따져주시고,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값은 k는 정수라고 했으니까 어디까지 가능하냐면 마이너스 4부터 마이너스 3까지는 항상 아래쪽에 있어요. 그래서 k는 마이너스 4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조건을 통해서 k는 마이너스 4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요거 k가 0이면 돼요? 저 가 조건 만족시켜요? 안 시켜요? 만족시키죠? 0에서부터 1까지는 아래쪽에 있다. 1에서부터 2까지도 아래쪽에 있죠. 근데 2에서부터 3까지는 항상 아래쪽에 있다라고 볼 수가 없죠. 그럼 k는 뭐 가능하냐면 0하고 1이 가능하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요 k는 요게 가능한 건데 나 조건까지 같이 만족을 시켜야 돼요. F'k하고 f'k 플러스 2가 부호가 달라야 돼. 그러니까 4, 마이너스 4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k가 마이너스 4면 f' 마이너스 4의 음수죠.
근데 f'2, 마이너스 2는 어때요? 양수예요. 이걸 만족시키거든요. 그래서 k는 마이너스 4가 돼요. 근데 마이너스 5는 어때요? F' 마이너스 5는 음수고 f' 마이너스 3도 음수거든요. 그러면 같은 부호가 나와서 이게 안 되거든요. 그러면 마이너스 5부터는 전부 다 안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를 또 봐야 되죠. 이걸 만족시키는 K값 중에서. 자, f' 0은 지금 0인데 일단 0은 안 되죠. 자, 0은 안 돼요. 자, 그러면 1일 때는 어때요? f' 1하고 그 다음에 f' 3은 음수죠. 곱하면. 그래서 얘 만족시켜요. 그래서 1을 만족시키고요. 아까 전에 2는 된다 했나 안 된다 했나? 안 된다 했죠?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값은 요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K값의 제곱의 합은 그냥 단순하게 얘랑 얘랑 제곱해서 답 구해주시면 얼마 나와요? 17이 나오죠? 네, 굉장히 간단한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 문제인데 여러분들이 잘 못하는 문제 중에 하나니까 일단 prime에 대한 이야기를 했으니까 prime을 구해놓고 prime을 그려놓고 판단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판단이 됩니다. 자, 정리해 두시고요.